안심하세요. 제가 뒤를 맡겠습니다.
얘들아!
저 녀석들은 내 발소리를 듣지 못할 거야. 듣는다고 해봤자 칼이 바람을 가르는 소리 정도겠지.
時間は待ってくれませんわ。
아무도 나를 알아챌 수 없다.
와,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位置につきました。
전장에서 음악이 들린다면 주의하도록. 특히 상대가 라이타니엔에서 왔을 경우에는 더더욱 말이지. 클라리넷처럼 구슬프게.
ドクター、この黄昏。
내 영역에 숨어 들어와.
저와 테레시아 씨의 감정이 이곳에서 구현될 거예요.
환각과 위협. 이것도 전술이지. 안심해. 봐! 내가 태양을 삼켰어.
失敗できない。
가능하다면 이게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네요.
任せて。 여기는 아니야.
여긴 내가 있을 테니 넌 다른 곳을 신경 써. 그들이 기억 나를 따라 그림자 속으로.
ドクターともっと盛り上げてこうよ。うん、呼んだ。覚悟何も考えなければ。
여기 있어요, 박사님. 제가 모두의 안전을 보장하겠습니다.
안심해. 봐! 내
それ。
죽기 전에 나를 볼 수 있을 거다.
誤差ありません。
みんなの息がどんどん合うようになってきたね。